Show them I know you're bugging me. When you open up your mouth, you're bugging me. Every time I see your face, you're bugging me. You're bugging me. You're bugging me. You make me wanna throw my picture out the window. Tell M C I to cut the phone poles. Break my lease so I can move. 'Cause you a bugaboo, a bugaboo. You make me wanna throw my picture out the window. Tell M C I to cut the phone poles. Break my lease so I can move. 'Cause you already had my mailbox full.
안녕하세요. 일단 메이크업 하기 전에 정말 눈썹 정리를 안 한 지 좀 됐더라고요. 그래서 잔털부터 좀 후딱 정리를 해야겠어요. 눈썹 정리는 아 솔직히 너무 귀찮아요. 지금 올리브영 세일을 왕창 하길래 제가 좋아하는 마스크팩들 모아서 리뷰하려고 매일매일 마스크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피부가 엄청 좋아졌어요. <laughs> 일단 저는 첫 번째 단계로 이거 HERA 블랙 컨실러 사용할게요. 이게 dot 커버 타입이 있고 spread 커버 타입이 있는데 spread가 훨씬 더 좋아요. 저는 deep 베이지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거 전에도 말했지만 되게 블랙 파운데이션, 블랙 쿠션 하면은 되게 커버력이 좋아서 약간 두께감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선입견이 있는데 컨실러는 되게 얇고 안 건조하고 너무 좋아요. 작은데 가격이 아무래도 헤라라서 그런지 조금 가격대가 있는 게 어, 단점? <laughs> 요즘 정말 애정하고 있는 화홍 브러쉬인데 구백팔십이 다시 오 호예요. 요걸로 이렇게 컨실러 펴발라주면은 되게 얇게 잘 밀착돼요. 여기에 파데 묻혀서 도포해도 너무 좋고 컨실러 이런 식으로 도포해도 너무 좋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엄청 잘 펴발라지죠? 파데는 블랙 파데 바를 건데 제가 이십오 호를 바르면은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땐 괜찮은데 화면에서 봤을 때 목이랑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어, 에스쁘아 이거 테이핑 컨실러인데 deep 컬러예요. 얘는 또 제 피부보다 많이 어두워서 이렇게 살짝만 섞어서 같이 발라줄게요. 어이구 간지러. 아직 아웅다웅이가 너무 애기여가지고 아웅다웅이 털이 잘 안 보여요. 붙어있는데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너무 간지러워요. 그리고 이 브러쉬는 맥 일구일 브러쉬예요. 이거 예전부터 너무 궁금했는데 맥 가니까 있길래 냉큼 질렀었던 브러쉬입니다. 그냥 이렇게 좀 두꺼운 파운데이션들 얇게 도포하기 너무 좋은 파운데이션 브러쉬예요. 근데 저는 이거를 완전 다 펴바르는 용도로 쓰지는 않고 이렇게 도포하는 용도로 많이 씁니다. 모공 있는 부분들은 한번 브러쉬로 싹 이렇게 밀어주면은 약간 모공이 메꿔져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남은 양으로 쓸어주시면 모공이 조금 더 깔끔하게 연출이 됩니다. 요즘 너무 건조하잖아요. 저는 이 에어퍼프에다가 좀 수분 미스트 픽서 같이 뿌려서 뚜들뚜들 해줄게요.
이렇게 짠짠짠짠 두들겨줍니다. 오! 완전 깔끔! 그리고 요 이글립스 블러 파우더 팩트 이십삼 호 발라줄게요. 요거 되게 모공도 잘 감춰주고 보들보들해 보이게 연출을 해주는데 약간 건조한 편이에요. 그래서 너무 많은 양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발라주세요. 눈썹은 베네피트 쓸 거고 평소랑 똑같이 할 거니까 그냥 잡담이나 하면서 넘어가 볼게요. <laughs> 눈썹 제품 진짜 안 바꾸죠? 어, 다옹! 다옹이가 방언을 마구 터트리고 있는데 마이크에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어, 문 열어줘. 안 돼. 다옹이가 중성화 수술을 했습니다. 어, 진짜 다옹이가 너무 착해가지고 병원에서도 짜증 한 번 안 내고 소리 한 번 안 내고 네카라에는 짜증을 내도 저희한텐 짜증을 안 내요. 너무 착한 고양이. 그리고 짜라란! 어반디케이 네이키드 팔레트 허니 요거 Instagram에 메이크업 룩 올렸을 때 진짜 너무 영상 찍어달라는 말이 많아가지고 이제야 찍어봅니다. 진짜 약간 옐로우 브라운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컬러를 보면은 약간 요 중간에 있는 골드 컬러들이 음? 금동불상? 같을 수 있겠지만 바르면 진짜 예쁜 컬러들입니다. 어반디케이 네이키드는 정말 서양의 팔레트답게 발색력이 매트든 쉬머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초보자라면은 조금 사용하기 어려울 수 있겠지만 저처럼 메이크업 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팔레트를 모을 수밖에 없는 그런 팔레트인 것 같아요. 이번 허니 팔레트는 정말 웜 톤을 위한 팔레트예요. 따뜻한 골드, 브라운 톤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웜 톤이라면 너무 추천하지만 쿨 톤은 진짜 소화하기 어려울 수 있겠다 싶은 팔레트입니다. 개인적으로 저 이 엠버랑 골든 컬러 진짜 좋아해요. 맥 이백십칠 번 브러쉬에 스웜이랑 키퍼 컬러 섞어서 발라줄게요. 취향대로 둘 중에 하나만 바르셔도 괜찮아요. 요런 굉장히 옐로우기가 많이 섞인 브라운으로 발색이 되고요. 언더까지. 그리고 여기 이 엠버 컬러가 진짜 예뻐요. 이 컬러를 그냥 손에 묻혀서 바를게요. 좀 동양인 눈에는 부어 보일 수도 있겠다 싶은 그런 완전 쉬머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저는 눈두덩이 전체에 올리다, 올린다기보다는 딱 요 반 정도 있죠. 반 정도까지만 올려서 바를 건데 잘 바르면은 진짜 예뻐요. 이 컬러만 따로 갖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컬러예요. 그냥 꿀 말고 벌집의 컬러가 투과되어 보이는 약간 갈색빛의 그런 진한 꿀? <laughs> 그리고 몰피 엠 사백삼십일 번 브러쉬에 드립 컬러를 묻혀서 눈 꼬리 쪽에 이렇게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떠먹여주는 팁으로 예전부터 섀도우 절대 망하지 않게 바르는 방법? 떠먹 팁을 찍으려고 했는데 아직까지 못했어요. 계획한 지 일 년 넘었는데. <laughs> 계획해놓고 못 찍는 영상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언더에도 좀 발라서 아래로 확장시켜줄게요. 이 골든 컬러를 제일 앞에 흰 컬러랑 같이 섞어줄게요. 섞어서 애교살에 바를 거예요. 골든 컬러만 바르면은 조금 딥하더라고요. 그래서 애교살에는 제일 앞에 있는 화이트 컬러랑 좀 섞어서 이렇게 발라줄 거고요. 이 골든 컬러 손에 살짝 톡톡 해서 눈 중앙에 살짝 톡톡 해줄게요. 저 이 컬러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과하게 바르면은 금동불상 같다는 그런 후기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톡톡톡톡 잘 발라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옆에 있는 허니 컬러는 진짜 약간 초록기가 있는 옐로우 컬러예요. 그래서 진짜 독특하거든요. 그냥 느낌만 내려고 묻혀서 요 앞쪽에 살짝만 발라줘요. 막 그렇다고 엄청 크게 티가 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저의 기분? 이렇게 앞머리에만 발라줄게요. 음. 그리고 아이라이너 바르기 전에 제가 속눈썹 펌 했던 게 지금 슬슬 좀 시간이 지나니까 지 멋대로 길이 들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요 불고데 이용해서 조금 교정을 해줄 거예요. 눈이 침침해가지고 안 보이네. 평소에는 신경 안 쓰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예쁜 룩을 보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좀 신경을 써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정색 아이라이너로 라인의 꼬리 쪽에 날렵하게 빼줄 거예요. 이 붓펜이 엄청 진하게 잘 발려서 좀 집중해야 돼요. 얘는 수정이 좀 잘 어렵더라고요. 얇은 사선 브러쉬에 제일 어두운 스팅 컬러를 묻혀주세요. 정말 요 라인만 살짝 블렌딩 해줄 거거든요. 라인 블렌딩 해주고 요 앞머리 쪽도 마치 아이라인으로 음영 준 듯이 한 번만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스팅이랑 드립 컬러를 같이 섞어서 요 삼각존에도 한 번만 쓸어서 아래로 확장을 시켜줄게요. 마스카라는 입큰 셀피 롱래쉬 마스카라 쓸게요. 지금 요 뷰러펌하고 오히려 속눈썹이 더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속눈썹 생략하고 마스카라만 조금 볼륨감 있게 발라줄게요. 그럼 눈화장은 요렇게 했습니다. 요 페리페라 V 쉐딩 카카오 브라운 이호 사용할 거고요. 이거는 몰피 엠 오공칠 브러쉬예요. 이렇게 딱 좁은 영역 섬세하게 쉐딩 라인 잡아주기 되게 좋아요. 좀 밝은 컬러로 그 경계선들을 잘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V로 깎아줄 거예요. 코가 길어 보이지 않게 아래쪽에 음영을 줄 거고요. 다시 밝은 컬러로 잘 블렌딩을 해줍니다. 블렌딩하면서 저는 요 코 옆대도 이렇게 살짝 올려서 코를 입체적으로 만들어줄게요. 턱을 만들어줘야겠죠? 일단 요즘 여기가 자꾸 부어요. 얇아져라 얼굴아, 작아져라. 저 원래 여기에 이렇게 쉐딩 넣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오늘은 왠지 하고 싶어서 이런 사선으로 된 블러셔 브러쉬에 묻혀서 이쪽을 살짝 이렇게 음영을 줄게요. 벨라 컬렉션인데 개인적으로 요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에 있는 음영 컬러가 블러셔로 쓰면 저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걸로 이렇게 이번에는 광대 라인을 감싸듯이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 컬러만 블러셔로 내주면 안 되나? 그리고 지금 쓰고 있는 브러쉬는 피카소 브러쉬인데 이게 팔백오 번이에요. 이 팔백 번대 라인이 되게 비싼 브러쉬라고 들었는데 엄청 부드러워요. 좀 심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그때 요 골든 컬러랑 화이트 컬러 섞어서 하이라이터를 만들었어요. 골든 컬러만 쓰면 너무 어둡고 화이트 컬러만 쓰면은 펄감이 없을 것 같아서 이걸 이렇게 콕콕 찍어서 하이라이터를 대신했는데 요게 또 별미더라고요. 저는 턱에도 한번 쓸어서 음, 립을 발라봤는데 지금 쓰리씨 클라우드 립 틴트 베이지 애비뉴랑 미샤 마라레드를 섞어 발랐어요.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진하게 연출이 돼서 얘네들을 지우고 바꿔서 바르려고요. 이거 레어카인드 새로 나온 컬러인데 무드 베이지 컬러예요. 저의 끝나지 않는 레어카인드 사랑. 요거 에뛰드하우스 파우더 루즈 틴트 번트 레드 바를게요. 잘 펴발라줍니다. 어? 이게 색이 아니었나? 마음에 안 드네. 완벽하지 않아. 마음에 드는 립 컬러를 찾기 위한 여정. 무드 베이지를 한번 깐 다음에 마라레드만 발라볼게요. 이 위에. 어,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왜 자꾸 뭐가 아쉬울까? 좀 아쉬워서 여기 팔레트에 키퍼 컬러 있잖아요. 아까 베이스로 발랐던 컬러 중에 하나인데 얘를 살짝 얹어줄게요. 이렇게. 그래서 좀 브라운 느낌이 좀 더 났으면 좋겠어요. 요거야, 요거지. 이렇게 약간 파우더 타입의 매트 섀도우로 완성을 하면은 또 좋은 점은 묻어남도 훨씬 덜하고 나중에 지속력도 좋아져요. 이렇게 한 김에 요 수엄 컬러도 살짝 묻혀서 오버해준 경계 부분을 한 번만 풀어줍시다. 헉, 너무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지! 마음에 들어졌어요. 기분 좋아졌다. 아, 오늘 룩 아주 마음에 듭니다. 됐다.
Show them I know you're bugging me. When you open up your mouth, you're bugging me. Every time I see your face, you're bugging me. You're bugging me. You're bugging me. You make me wanna throw my picture out the window. Tell M C I to cut the phone poles. Break my lease so I can move. 'Cause you a bugaboo, a bugaboo. You make me wanna throw my picture out the window. Tell M C I to cut the phone poles. Break my lease so I can move. 'Cause you already had my mailbox full. So what? You bought a pair of shoes. Now I I owe you. Oh, you have to as much as you do. I give 'em back to you, but you. So what? Like you.